옛날 여기.
아우 진짜.
아직 오지 마.
그 바구니 안에다 넣어.
아니 됐어. 그냥 여기다 집어던져.
또 똥 싸는 거 아니야? 아이, 저 새끼 다시 저.
아, 여기서 또 실수하면 안 되는데. 어, 귀여워. 안 돼. 쟤 저기다 싼다.
저긴가 그것도 나.
모든 걸 다 놔야지. 영자 색깔 예쁘긴 하.
음. 너 왜 저기 왜 결혼하고 나면은 삼 일 대기 해가지고
자, 저기.
잔을 붙들고.
일단 걔 성의 없이 막 두 손으로 그래.
그 형님이 평소에 그렇게 안 해서 그래. 보고.
그냥
이 방향으로 돌리고 여기가 반대로?
아니 아니 이렇게 반대로. 옳지, 옳지. 그렇게요.
시계 방향으로 돌려도 상관없지.
아니, 아, 어떻게 돌려도 되는데.
그리고?
그리고 내려놓고 이제 젓가락 집어서 세 번씩 너가
뭐 어떻게 일단은 격식은 그러니까.
할머니 할아버지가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건 뭔지 보고서 거기 얹어놔.
드리고 싶은 거 먼저 드리는 게 아니야.
너나 맛있게 먹는 거 아니야 그건?
드릴게 드리는 거 아니야 아직.
아니야?
어, 그냥 이렇게 툭툭툭 치고 이렇게 내려놓는.
내가
네가 먹으려고 뛰는 거야 지금?
어.
어?
그리고 딱 갖다 놓고, 음, 어, 우리, 우리 애들,
부서진다 그러는데?
몰라, 뭐, 뭐 굴처럼 해놔갖고 안에 무슨 그.
아유, 어머니 닮아서 그냥 착하고 그런데 엎드려 절하자.
강아지도 저란다.
아이고, 어, 어머니 돌아가신 나이보다 더 살았으니.
할머니가 동생이네.
더 살아나야 너는 저기 뭐야 너하고 <laughs> 나하고 어 엄마 누워 계신데 양쪽으로 누워가지고 엄마 젖 만지면서 너 그랬잖아. 그래서 엄마가 저기 뭐야 응? 나 죽으면 같이 죽을 거냐 그래. 내가 같이 죽는 거야 그랬잖아. 같이 죽기는 <laughs>
지금까지 살고 있네.
그럼.
고기 얘기 좀 잡수시고요.
그래 그래.
고기도 좀 잘 주시고.
자,
야! 야!
야, 야, 이따가 임마 행사 끝나고 나서.
<laughs> 이따가.
정아, 둘이서. 아니, 저 다 해, 여기서. 어머니.
엄마, 아빠 너무 코앞에다.
<laughs> 저, 쟤한테 저러는 것 같은데. <laughs> 개그래, 개그. 엄마 달려줘야겠다.
여기 불순한 사람이 한 사람 있는 것 같아.
칠월 칠 일이라고.
그니까 저런 하, 강아지랑 놀고 있어.
저라는데 아빠 할머니랑 얘기했어?
아이, 그럼. 어, 어머니, 어머니, 어머니.
어, 어머니는 아직도 고치지 않냐? 어머니가 몰라.
일단, 너가 먹어.
저기 새우튀김 올라가 있는 거 얼마나 웃기냐.
아니, 저런 거 얹어놓으면은 짐승들이 와서 파, 파헤치고 막 그래.
아, 그렇구나.
그래서 그래.
저 위에 새우튀김 올라가 있는 거 너무 웃겨.
야, 빨리 가. 다 안 돼.
파헤치지 말고 먹어야 될 텐데.